예수 믿는 사람은 매력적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고 영원을 품고 살아가니 땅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완전히 차원이 다른 삶을 사는 것을 보는 게 얼마나 신기한 일이겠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우리가 추구하는 것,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삶이 그들이 추구했던 것과 다를 때 그들은 충격이 될 거예요. 물질이 어려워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물질이 어려우면 비참한 거예요. 어려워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필요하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세요. 이런 믿음으로 살아요. 아니, 돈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행복해? 사람이 돈이 많아요. 그런데 겸손해요. 돈 많은 걸 나누려고 해요. 섬기려고 해요. 어떻게 돈으로 저렇게 할 수 있지? 높은 지위에 올라갔어요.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다 도와주신 거고 하나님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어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놀랍냐고요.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품고 살아가면 돼요. 우리가 말씀에서 예수님 만나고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 승리하게 된다고요.